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새벽 일부 방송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건 기우였을까요? 세계 금융시장이 모두 다 무너졌는데 오늘 우리 금융시장은 장 초반 잠깐 흔들렸지만 오히려 반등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주식시장은 외국인이 여전히 1조 원 가까운 9,851억 원 어치나 이 매물 폭탄을 던졌는데 기관이 6,141억 원 매수하면서 기술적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밤은 유럽 시장도 미국 시장도 지금 기술적 반등세를 보이고 있더군요. 그러고 보니 우리 금융시장이 세계를 선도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1분기 실적은 대부분 격감해서 시장의 내일은 매우 불투명합니다. 프로야구 끝내 개막 연기를 결정했습니다. 프로농구, 프로배구가 무관중 경기에다가 시즌을 단축하는 결정을 내렸는데 KBO가 개막을 다음 달 중순으로 연기를 한 겁니다. 팬들과 선수단의 안전 및 건강보호를 위해 연기를 결정했다는군요. 그런데 144경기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개막일을 4월 중순 이후로 늦출 수는 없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는 도쿄올림픽이 있죠. 그래서 더욱 일정 조정이 어렵다고 합니다. 만약 4월 중순에도 이 전염병 문제가 진정되지 않으면 무관중으로 리그를 시작하자는 의견을 이사회에서 구단주들이 나눴다고 하는군요. 이제 두 거대 정당 공천은 막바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여야 대진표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두 당 모두 잡음이 새 나오죠. 그런데 반발의 강도는 확연히 다릅니다. 통합당 공천 잡음이 훨씬 크죠. 재활용 공천이니 사천이니 하는 말들이 어느 선거 때보다도 많습니다. 설마 혁신 공천을 했기 때문에 생긴 잡음이라고는 하지 않겠죠. 그에 비해 민주당 공천 잡음은 친문 일색으로 인한 공천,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잡음도 조용하고 그 강도도 세지 못합니다. 어제는 통합당 공천 반발을 제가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민주당 쪽을 보겠습니다. 친문 일색은 청와대 비서들의 대거 진출로 다 드러났지만 대표적으로 주목받은 사람은 의외로 조국 백서를 쓴다는 친조국 변호사 김남국 변호사였죠. 그는 금태섭 의원의 지역구인 서울 강서을에 공천을 신청해서 조국이냐 아니냐를 선거판 화두로 만들 뻔했습니다. 그랬는데 여론이 이상하게 흐르자 화들짝 놀란 당 지도부가 김남국을 강서을에서 빼내고 그곳은 금태섭 의원과 정치 신인인 강선우의 경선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문제의 김남국은 동작을 나경원 의원 대항마로 검토를 하다가 이 또한 격차가 커 보이는지 갑자기 경기 안산 단원을로 전략공천을 했습니다. 이곳은 통합당의 여성 삼선 의원인 박순자 의원의 지역구죠. 그러자 안산 시민들이 지역 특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잘못된 결정으로 이런 낙하산식 공천은 승리를 포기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기자회견까지 열었습니다. 조국 대 반조국 바람이 불까 고민이 되면서도 친조국을 멀리하다가는 또 다른 역풍이 불까 싶어서 당 지도부가 찾아낸 묘책이 쉽게 통하지 않은 겁니다. 동대문 을의 민병두 의원의 반발은 언론에 자주 올랐습니다. 미투 여파로 컷오프된 것인데 민주당은 이곳을 청년 우선 전략선거구로 결정을 하고 김현지, 장경태 이 두 사람의 경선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동대문 을은 원래 홍준표 전 대표의 지역구였죠. 그런데 민병두 의원이 공을 들였고 지역구 관리를 등한히 했던 홍준표 의원을 꺾어서 화제가 됐던 지역구입니다. 그 후에 홍 대표는 경상도 지사 자리가 비니까 그쪽 보궐선거로 또 롤백을 했죠. 민 의원은 공공연히 당 지도부가 친문이 아닌 자신을 내쫓은 거라고 합니다. 라디오 인터뷰에서 한 말이 참 재밌더군요. 내가 울타리가 없어서 컷오프가 된 것 아니냐. 그는 3일 뒤인 15일 입장을 밝힌다는데 그가 이미 4년 전에 무소속으로 출마를 한 이해찬 당대표와 똑같은 심정이라고 걸고 <laughs> 넘어가는 걸로 봐서는 아마도 무소속 출마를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통합당은 이곳에 서초갑에서 컷오프됐던 이혜훈 의원을 중진 험지 출마 명분으로 경선에 붙였습니다. 근데 이제 험지는 아닌 것 같군요. 어쨌든 그 상대가 또 재밌습니다. 경선 상대는 강명구 씨와 민영삼 씨인데 강명구 씨는 영등포 갑의 당협위원장이었죠. 저는 동명이인인 줄 알았습니다. 그는 원래 부평갑이 지역구인 문병호 전 의원이 통합당에 입당을 한 뒤에 그곳에 정유섭 의원에게 밀려서 차선책으로 영등포 갑의 전략공천되자 당에서 강제로 동대문 을로 옮기게 한 겁니다. 공관위는 강명구 씨를 아무 인연이 없는 동대문 을의 경선자로 결정을 한 것인데요. 그러니 정유섭 의원으로 인해 벌어진 연쇄작용이라고 해야 합니까? 또 한 사람 민영삼은 제가 알아보니 원래 이 지역에서 서울시 의원에 당선이 됐던 전력이 있더군요. 그런데 고향인 목포로 내려가서 지방선거에 나서기도 하고 안산 단원갑에 출마해서 낙선하기도 하고 또 지난 6.13 지방선거에서는 전남지사에 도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동대문에 돌아와 이혜훈 의원 등과 3인 경선에 붙인 겁니다. 참 재밌습니다. 이러니 김영호 위원장에겐 국회의원이 장기판 졸로 보이는 겁니다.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강릉의 권성동 의원이 끝내 컷오프되었습니다. 그는 박 전 대통령 탄핵 때 국회 법사위원장을 하는 바람에 탄핵소추위원 자격으로 헌법재판소 법정에서 검사 역할을 해야 했죠. 그게 그를 탄핵 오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실망했던 것은 거의 그런 악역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소추위원으로 있으면서 당시 강일원 헌법재판관이 헌법위반 5개, 법률위반 8개로 된 탄핵소추안이 잘못되었다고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이를 헌법위반 2개로 정리를 하라고 했을 때 그걸 덜컥 수용한 겁니다. 당시 저는 TV조선에서 이것이 정치다라고 하는 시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탄핵소추안은 국회 의결을 한 것으로서 임의수정은 헌법 취지상 불가능해 수정을 요구한 헌법재판관도 잘못이며 이를 수용한 권성동 위원도 잘못이란 걸 수차 지적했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박 전 대통령 탄핵 결정은 중대한 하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는 법률 위반으로 적시된 뇌물죄 등은 아직 수사도 하지 못할 때였죠. 그래서 만약 탄핵소추안을 임의로 수정하지 않았다면 박 전 대통령 탄핵은 아마도 임기 끝까지 마치지 못했을 겁니다. 권 의원의 판단 잘못으로 역사가 바뀐 거죠. 어쨌든 권성동 의원 대신 통합당은 홍윤식 전 행자부 장관을 공천했습니다. 공천 추가 공모에 응한 홍 전 장관도 강릉에 별다른 인연이 없더군요. 공관위가 밝힌 인연이 참 재밌습니다. 홍윤식 전 장관이 사무관으로 강원도청 지역경제과에서 근무를 했다는 게 바로 인연입니다. 솔직히 좀 구차스럽죠. 그런 게 다 인연이면 저 같은 경우는 인연이 닿는 곳이 대한민국 안에 몇십 개 지역은 될 겁니다. 어떻든 권성동 의원의 컷오프로 친박들이 공격하던 이른바 탄핵오적 김무성, 유승민, 김성태, 권성동 의원과 홍준표 전 대표는 모두 불출마하거나 컷오프되었습니다. 김성태 의원은 이른바 국정농단 사건 국정조사특위 위원장을 맡아서 박근혜 지지 세력의 공적이 되어버렸죠. 홍준표 전 대표는 친박이 미워하지도 않았는데 대표 시절에 박 전 대통령을 출당시켰다가 뒤늦게 오직에 올랐습니다. 그 대신 하태경 의원, 장제원 의원 같은 분이 빠졌고 이분들은 아직 살아남았으니 이것도 운명이라고 할까요? 신문에는 또 재밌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이 동아일보는 민주당 공천뉴스로 이번에 출마한 친이재명계 후보자 대부분이 경선에 탈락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른 신문에 이재명계 후보자들 탈락 뉴스는 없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후보자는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라는 분인데 그 직책도 저로서는 처음 들어본 겁니다. 평화부지사. 지난번에는 연정부지사가 있었죠. 그는 용인갑에서 경선에 올랐다고 하는군요. 그동안 컷오프된 이재명 지사 인맥은 조계원 전 경기도 정책수석, 임근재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경제부문 이사, 임진 전 경기도 시정상권진흥원 원장, 김용 전 경기도 대변인, 김경표 전 경기 콘텐츠진흥원 이사장 등입니다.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느낀 건 딱 하나입니다. 경기도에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일자리가 많았는가. 이 평화부지사도 그렇고 과학진흥원, 콘텐츠진흥원 등은 정부에도 있는데 왜 굳이 경기도에도 만들어야 했을까? 그런데 민주당은 공천 자본보다는 요 며칠 비례대표용 위성정당인 연합정당에 참여할 것인가로 연일 시끄럽습니다. 말이 연합정당이지 정의당과 군소정당에 발을 빼버렸으니 사실상 민주당의 위성정당인 셈이죠. 민주당은 어제 국회의원 81명이 모여서 비공개로 의총을 열고 의견을 수렴했다고 하는군요. 솔직히 결론은 뻔하죠. 이해찬 대표의 발언이 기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지금 의석을 도둑맞게 생겼다. 엄중한 상황이다. 우리가 가진 기본 원칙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당원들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말이 의총이지 위성정당에 참여하자는 말과 똑같은 말이죠. 이건영 전략기획위원장은 이대로 총선을 치르면 민주당은 최대 137석, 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을 합치면 최대 147석으로 제1당이 위험하다고 브리핑을 했다 합니다. 20여 명이 발언대에 섰는데 이 연합정당 참여에 반대하는 사람은 4명뿐이었다고 하는군요. 찬성 발언 중에 송영길 의원의 말이 참 재미있습니다. 상대방이 중앙선을 침범하면 방어운전을 해야지 1차선만 지키고 뻔히 보이는 사고를 방치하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처사다. 선거법을 밀어붙였던 홍영표 당시 원내대표와 김종민 당시 정계위 민주당 간사는 통합당의 꼼수를 지적하며 연합정당 참여에 찬성했다고 합니다. 글쎄요, 이 연합정당도 지난번 마포 5인 식사 자리에서 은밀하게 논의한 게 아닙니까? 김종민 의원 말이 또 재밌더군요. 전 세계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하는 나라 중 이렇게 하는 것은 미래한국당밖에 없다. 세계 정치학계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범죄 행위이기에 당연히 우리가 연합정당에 참여해야 한다.
그 말을 듣고 몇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세계에서 다수 득표제 대통령제를 하면서 연동형 비례제를 하는 나라가 어디에 있는가요? 그리고 미래한국당을 범죄라면 지난번 쪼개기 국회는 정당한 겁니까? 더욱이 범죄라면 고발을 해야죠. 같이 범죄를 저질러 대응하겠다는 건 공당이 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연합정당에 반대를 한 국회의원이 4명이나 되더군요. 기록해 두죠. 조응천, 박용진, 설훈, 김해영 의원입니다. 설훈, 박용진 의원의 반대 이유는 지난 선거에서 수도권에서 5,000표 내외로 승부가 갈린 곳이 26곳인데 연합정당 참여로 중도층이 이탈하면 지역구 참패로 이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자기들 선거 때문에 반대를 했군요. 제가 한 말씀 드리죠. 제가 보기엔요, 수도권 승부는 이미 갈렸습니다. 경제가 이렇게 폭망을 했고 나라가 이렇게 어지러운데 집권당이 승리를 기대한다는 것은 지나친 욕심 아닌가요? 자, 오늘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2부는 아침에 올려드리죠. 비가 온 뒤라서 밖은 을씨년스럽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이미 봄이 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